Hello Aries, 안녕하세요 양자리 여러분. 오늘은 짧은 미니 reading, 2 minute, 2분 미니 reading 해보겠습니다. 이번 주 여러분의 운세는 어떻게 될까요? 재미로 보는 양자리 여러분의 운세. 오케이. 자, 오케이. First card, 첫 번째. Listen to your intuition. 여러분의 직관의 소리를 들으려고 귀를 기울이세요. 여러분의 마음의 소리, 마음의 소리, 그 웹툰인가요? 마음의 소리에, 여러분 마음의 소리에 listen to your intuition. 직관에, 여러분의 직관적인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세요. 다른 그 여러분을 둘러싼 여러분의 부모님, 친구들, 여자친구, 남자친구, 친척들, 그 사람들이 여러분의 인생을 결정해 주진 않죠. Aries. 그쵸. 여러분이 결정하는 거니까 여러분의 마음을 잘 귀 기울여 보세요. Recovery. Recovery, 회복될 거예요. 여러분의 건강이든 경제적인 것이든 어떤 인간관계든 남녀관계든 가족 간의 관계든 어떤 문제가 그동안 여러분의 마음을 괴롭히고 있었던 문제점이 있었다면 이제는 마음을 조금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. Recovery. 좋은 방향으로 회복될 기미가 보인대요. 이번 주에 Aries. 마지막으로 한 장 더. Remain positive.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갈 것이니까 remain positive. Don't worry. 걱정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. 여러분, 긍정적인 상태로 그대로 있으세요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너무 낙관론을 가지시란 말이죠. Negativity는 부정적인 그런 마음을 가지면 잘 될 일도 안 될 수도 있어요. 마음을 가진 대로, 좋게 마음을 먹은 대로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아요. Aries, 연애운 한번 볼게요. Aries, 이번 주 연애운은 Calling in your soulmate. 여러분의 soulmate를 여러분이 visualize, 시각화하시고 올 거라고 믿으면 여러분의 soulmate가 올 거래요. 이번 주 봄바람과 함께 여러분의 soulmate가 오는지 한번 기다려 보실까요? Aries, 다음 주에 또 올게요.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안녕.